파란 옷을 맞춰 입은 북한 남포조선소 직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월 십일까지 또 한 척의 신형 구축함을 건조할 것을 결의해 나섰습니다.
보통 삼 년 가까이 걸리는 구축함 건조를 일 년 이 개월 안에 끝내겠다는 겁니다. 북한은 지난 사월 오천 톤급 첫 구축함인 최현함을 공개하고 초음속 순항미사일을 시험 발사했습니다. 한 달 뒤엔 두 번째 구축함 진수식을 열었는데 김정은 국무위원장 눈앞에서 함정이 넘어지는 대형 사고가 났습니다. 이십이 일 만에 다시 강건함 진수식에 참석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매년 두 척씩 구축함을 만들라며 속도전을 지시했습니다. 오 년 안에 우리 해군과 같은 열두 척의 구축함을 보유하겠다는 게 김 위원장의 구상인데 전문가들은 실제로는 무늬만 구축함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정보당국도 특히 강건함의 경우엔 물엔 띄웠지만 정상 운항이 어렵다고 판단하는 걸로 전해졌습니다. 구축함 그 자체의 성능보단 바다 위에서도 핵미사일을 쏠 수 있다고 위협을 넓히는 수단이란 겁니다.
핵으로 언제든지 해상에서도 어, 공격할 수 있다, 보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어, 사실상 이제 보여주기 위한 행보로 보여지고 대외적 과시를 위한 전략적 메시지라고 봐야 되겠죠.
우크라이나 파병의 대가로 구축함에 필요한 러시아의 기술 지원을 최대한 빨리 끌어내려는 의도도 엿보입니다. 북한은 최근 두 달 만에 포사격 훈련을 참관한 김 위원장 소식을 전하며 백칠십 밀리미터 자주포로 추정되는 무기를 공개했는데 북한이 러시아에 지원한 무기란 점에서 우크라이나 파병으로 축적한 경험을 전군에 확산시키고 있다는 해석이 나왔습니다.